배우 이정재의 연출 데뷔작 헌트가 제칠십오 회 칸영화제 비경쟁 부문 미드나잇 스크리닝 상영을 앞두고 해외 포스터를 공개했다. 배급사 메가박스 중앙연은 괄호 닫는 괄호 플러스 M은 십팔 일 헌트의 해외 포스터와 칸 초청 소감 영상을 공개했다. 헌트는 조직 내 숨어든 스파이를 색출하기 위해 서로를 의심하는 안기부 요원 박평호와 김정도가 대한민국 일 호 암살 작전이라는 거대한 사건과 직면하며 펼쳐지는 첩보 액션 드라마다. 오는 십구 일 자정, 현지 시각 칸영화제 미드나잇 스크리닝을 통해 전 세계 관객들과의 첫 만남을 준비하고 있다. 공개된 포스터는 조직 내 침입한 스파이를 찾기 위해 뛰어든 박평호, 이정재와 김정도, 정우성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은 물론 사건을 앞두고 결연한 모습을 엿볼 수 있게 해 눈길을 사로잡는다. 박평호와 김정도는 스파이의 실체를 맹렬하게 쫓으며 진실에 접근해 나가는데 이 과정에서 촘촘하게 짜여진 심리전과 예측 불가한 반전, 박력 넘치는 액션까지 더해져 한순간도 눈을 떼지 못할 몰입감을 선사할 예정이다. 해외 포스터와 함께 공개된 칸 초청 소감 영상을 통해 이정재 감독은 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다라고 운을 떼며 칸영화제 주최자와 스태프, 배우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다. 김정도 역을 맡은 정우성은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료라고 이정재 감독을 소개하며 레드카펫에서의 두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에게는 큰 기쁨이다라고 소감을 밝혔다. 또한 방주경 역을 맡은 전혜진은 경사났다. 데뷔작이 칸에 갔다는 건 굉장히 큰일인 것 같다며 축하를 보냈으며 장철성 역을 맡은 허성태는 칸에서 레드카펫을 밟을 때 투샷이 너무나 기대된다며 설레는 기분을 표했다. 마지막으로 조유정 역을 맡은 고윤정은 너무 영광스러운 결과다. 실감이 안 난다라며 떨리는 소감을 생생하게 전해 미소를 자아낸다. 이정재 감독의 데뷔작 헌트는 제칠십오 회 칸영화제 미드나잇 스크리닝 부문에 공식 초청되며 올여름 최고의 화제작으로 떠올랐다. 칸영화제 공식 초청으로 전세계 영화인의 관심을 끌어모은 헌트는 이정재, 정우성을 비롯해 전혜진, 허성태, 고윤정, 김종수, 정만식 등 충무로 연기파 배우들의 합류와 신세계의 공작 신과 함께 아가씨 등의 작품에 참여한 베테랑 제작진의 의기투합으로 완성도 있는 작품이 탄생을 예고하고 있다. 한편 헌트는 제칠십오 회 칸영화제를 통해 전세계 최초 공개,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 개봉 예정이다. 서울 등호 뉴스 일.